오른 건 무조건 내가 잘해서 그렇고 내린 건 네가 추천해줬는데 니께 안 올라. 안녕하세요, 형님, 누님, 친구, 동생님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주린이 분들께서는 아, 나보다 주식을 좀 잘하는 사람들이 저런 마음을 갖고 있구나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이 방송을 재미로 보시는 주식을 <laughs> 좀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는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온라인이 됐든 오프라인이 됐든 절대 남들한테 종목 추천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살다 보면은 부득이하게 주식 투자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렇죠, 뭐 어떤 회사가 뭘 하더라. 아, 나 요즘 이 회사가 좀 좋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내 생각에는 상대방도 주식 투자를 조금 좋아하네 싶어서 이렇게 아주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는 건데, 나중에 보니까 아, 내가 이 사람한테는 주식 얘기를 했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사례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이죠. 제가 예전에 네오위즈 홀딩스라는 종목을 엄청 공부를 열심히 했지 않습니까? 그때 의뢰 주변에서 나오는 반응이 다 그랬습니다. 아, 그거 무슨 오르지도 않는 주식이다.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대더라고요. 지주사는 우리나라에서는 안 오른다. 그리고 현금 많이 갖고 있는 게 무슨 트리거가 되냐. 그리고 뭐 거기 경영자가 문제가 있다. 등등등 온갖 나쁜 얘기를 저한테 많이 했어요. 이 정도 얘기를 하면은 그래도 주식을 좀 아는 사람이야. 그런데 이제 좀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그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났다고 자랑을 하면서 저한테, 제가 아, 혹시 내가 예전에 공부해 놓은 거 리포트도 좀 보고 했냐고, 그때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아이디어를 줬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면은, 아니? 그건 난 니한테 들은 거 아닌데? <laughs> 네가 언제 그거 사라고 했어? 또 말이 바뀌어요. 말이 바뀌면서 자기가 발굴해서 수익 낸 종목이래요. 뭐 물론 제가 종목을 추천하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조금 갸우뚱하긴 하죠. 그래서 아닌데 싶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어떤 이제 주식 투자 얘기를 하다가 종목 얘기가 부득이하게 나와서 그 종목의 주가가 나중에 봤을 때 좀 안 좋아. 뭐 한 1년이나 2년 동안 주가 흐름이 안 좋으면 그걸 또 제 탓을 합니다. 제 탓을. 이게 똑같은 인간들이 많이 그래요. 오른 건 무조건 내가 잘해서 그렇고 내린 건 네가 추천해줬는데 니께 안 올라. 물론 저는 크게 신경을 안 쓰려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약간 좀 그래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 게 이제, 야, 이 종목 언제 오르냐? 아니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봅니까? 그리고 아, 내 포트에 유독 이 종목 때문에 고생인데, 아, 이거 네 얘기 듣고 점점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제가 뭐 이렇게 종목을 공부하는 게 이 종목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또 이 종목은 무조건 사 라고 매수 추천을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뭐 얘기를 하다가 어떤 거에 동해서 샀으면서 또 올랐을 때는 자기가 잘해서 오른 거다 그러고 내리면은 제 탓을 합니다. 참 답답하죠. 물론 이제 자기 생각에 제가 언급해서 샀다고 생각을 하면 수익금의 뭐 10%를 떼서 저한테 줄 것도 아니고, 안 그렇습니까? 예. 수익 났다고 저한테 수익금 줄 것도 아니면서 종목이 내리면 또 나쁜 얘기가 막 나와요. 그래서 좀 이제 이런 사람들이 점점 주변에 생기면 점점 주식 얘기를 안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저하고 저랑 주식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시계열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저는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이 어떤 그 포텐셜들이 있고 어떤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최소한 5년을 보고 이 정도 가격을 보고 나는 투자를 하는 거다 라고 내 마음속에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일주일 보고 한 달 봅니다. 그래놓고 한 달 동안 주가가 떨어지면 아 이거 왜 떨어지냐고 막 저한테 막 뭐라 그래요. 아니 내가 무슨 회비를 받고 종목을 추천했습니까? 아니면 이거는 돈 되니까 무조건 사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저는 안 그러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거 시계열이나 제가 보는 목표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참 답답하죠. 예. 아, 나는 최소 5년은 본다. 5년 지나고도 희망이 없으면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는 건데 한 달 지났는데 왜 안 올라? 일주일 지났는데 왜 안 올라? 이러면 정말 답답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자꾸 겪게 되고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자꾸 이제 생기면 이제 점점 더 입을 안 열게 돼요. 누가 이제 처음 만나는 분들이 주식 투자를 한다 그래도 옛날 같으면 주식 투자 하세요? 라고 이렇게 반갑게 너무 반가워서 이제 먼저 얘기를 걸던 저도 이제는 옆에 누가 주식 투자를 한다 그래도 그냥 아는 체도 안 해요. 그냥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예 하면서 듣기만 합니다. 예. 그리고 또 듣다 보면은 그 상대방의 그 투자관이나 투자 철학이나 실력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 내가 입을 닫는 게 좋구나 하는 결론에 도달한 거죠. 그렇다면 온라인은 다른가? 온라인은 조금 다를 수도 있는 게, 제가 아까 전에 다른 분들이 이제 온라인을 대하는 태도는 모르겠는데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계속 컴퓨터와 온라인 세상에서 살아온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밥벌이도 인터넷으로만 쭉 해왔어요. 개발 디자인, 그 다음에 어떤 온라인 커뮤니티 붙어가지고 계속 온라인으로 밥벌이 해온 사람이고, 저는 주식 투자만큼 컴퓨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풀지 못하는 얘기들을 사실 온라인에 많이 풀어요. 콘텐츠를 만들면서. 그게 저의 살아가는 조그만 즐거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온라인에다가 주식 투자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 온라인은 오프라인과 다른가 하면은 온라인에 여러 가지 무기가 있습니다. 일단 제 블로그에 써놓은 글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글이 되게 장황해요. 그리고 좀 수박 겉핥기가 아니라 기업 분석 같은 경우에도 디테일하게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게 나름대로 허들이 돼가지고 주식 투자 얘기를 들으려고 왔던 사람들이 많이들 떨어져 나갑니다. 그런 사람들은. 제가 오프라인에서 좀 관계를 안 했으면 싶은 사람들은 다 떨어져 나가요. 그래도 나름대로 좀 진지하게 투자하고 자기 투자관이 있는 분들이 제 블로그에 글을 끝까지 읽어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런 분들만 남으니까 아직까지는 온라인에서 저한테 아까 오프라인에서 했던 종류의 사람들은 온라인에서는 아직 없었습니다.
앞으로 혹시 모르겠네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용자 접점이 넓다 보니까 지금은 제 채널이 크기가 작지만 나중에 규모가 커졌을 때는 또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생기긴 할 거예요. 아무튼 온갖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붙을 건데 또 유튜브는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무시하면 되죠. 무시. 온라인은 무시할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온라인에서 유료로 주식 종목 리딩을 하거나 종목 추천을 해서 이건 무조건 사세요. 이건 사고 무조건 오르니까 사고 사세요. 이건 팔세요. 그리고 막 그걸 또 회비를 받으면서 하진 않잖아요. 그게 아마 좀 제가 또 취미생활로서 온라인에서 주식 투자 얘기를 오랫동안 할 수 있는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만약에 회비를 받고 월회비를 50만 원, 100만 원 받고 종목을 추천한다. 어떻게 일개 인간이 종목이 오르고 내리는 거 다 맞춥니까? 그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사기거든요. 사기. 어떻게 보면 사기인데 제가 그 짓거리를 한다면은 불행해지겠죠. 나는 회비를 냈는데 이 종목 왜 안 올라 해서 저한테 막 따지는 사람들도 생길 거고, 그쵸? 그래서 아마 제가 유료로 뭔가 종목을 진짜 직접적으로 이거 사세요 추천 이런 걸 하지 않는 이상은 온라인은 그래도 오프라인보다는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들만 만나고 거르고 싶은 사람들은 차단 있잖아요. 차단해가면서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왜 사람들에게 주식 투자 얘기를 하지 않는가에 대한 짧은 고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자기가 주식을 배우고 있는 주린이 입장이라면은 주식을 좀 하는 사람들이 이런 고충이 있구나 해서 좀 주식 얘기는 조심스럽게 하실 필요가 있고, 주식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하 그냥 맞아 맞아 하면서 보는 시간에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투자에 대한 모든 의사결정과 그 판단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결과는 다 자기한테 귀속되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누가 대신 매수 버튼 매도 버튼 눌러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러니까 내 투자관 형성이나 종목 공부를 하는데 어떤 좋은 그 데이터나 이런 걸 제공한 사람한테 고맙다고 말 한마디 정도는 해주면 좋아요. 그런 정도는 좋은데 굳이 또 종목 내렸다고 내 그 사람 때문에 뭐 됐다 하면서 따지고 막 싸우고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항상 열린 자세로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